있지? 아, 이거? 아니면 이거? 아, 모르겠다. 음, 난 수 있고 봐봐야지. 음, 얘는 파랑파랑하네. 어, 얘는 핑크고, 이거는 하얀색, 하얀색 하네. 음, 나는 학교는 빨간색으로 가볼까? 오, 괜찮은데? 한번 슈즈도 골라야지. 시상식에서 이런 드레스 입고 와야지. 내가 학대지. 일단 출국해줘야 되니까 여기서 밤을 있어야 되니까. 아, 언제 하는지는 아는데 그 시간에 도착할 수 있겠지? 어. 아, 티켓을 뽑아. 캐리어 잠깐 여기 둬야겠다. 이 티켓을, 아, 근데 브이아이피로 하고 싶은데. 연예인 비행기는 음, 딱히 아직, 아직 인기는, 아직은 인기가 있긴 한데 많이. 앨범을 해야지 추억 소리 나니까. 앨범을 내야지 그걸 나니까. 아, 학교 언제 낸 거지? 봐야겠다. 아니, 음, 안 되겠다. 일단 차로 빨리 가야겠다. 한 시간, 한 시간 몇, 이십삼, 팔 분 걸리는데 어떻게 참아. 아, 그리고 지금 새벽이라고 빨리. 일단 차로 가야 돼. 거의 다 왔다. 빨리, 빨리. 거의 다 왔다. 오케이. 하, 난 운전을 잘 못한다니까. 살짝 못하니까. 체크인 했고, 일단은 문을 닫고, 우와, 좋잖아. 침대 하나, 화장실. 잠깐만, 그럼 저기 안에 뭐 있는 거야? 여기도 침대방? 아, 아, 화면 바뀌었는데. 다시 체크인 해야겠다. 다시 체크인 중. 체크인. 음, 응, 그래. 또 같은 방이 아니겠지? 똑같은 방인데. 아, 그럼 여기서 뭐 지나지, 이거. 음, 아, 좋다. 아, 좀 자다가. 아, 맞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오늘 스케줄, 아, 맞다. 아, 콘서트. 콘서트 있어가지고 여기 온 거야, 맞다. 아, 맞다. 옷 다 갈아입어야지, 빨리. 일단 드레스로 바꿔주고, 드레스로 그거 하기로 했으니까 빨리, 빨리. 어디, 어디야. 빨리. 이런 나를 좋아하는 너를 감 진짜 좋아해. 너가 진짜 감사하다고 느껴. 내가 느끼는 바 느끼는 감정을 사랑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근대는 내 목소리야. 하지만 나는 웃고 있지. 하지만 고백이란 건 백 번쯤 상번, 상상해봤지. 너는 나는 용기가 없어. 너희가 용기를 주면 좋겠어. 나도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으니까. Baby you my sunrise. 너를 감상해 축해. 너를 두근두근 두근두근. 그래, 감사하지만 나는 이곳을 떠나. 하지만 너를 잊고 싶진 않았어. 어, baby you. 짜자자자잔 끝입니다. 모두 콘서트에서 와주셔서 고, 고맙고요. 여기까지 오늘 하루도 고생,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조금만 쉬어야지. 음, 조금만 쉬어야겠다. 힘들어. 아, 밥 먹으러 가야지. 난 왜 아이돌이 되니까 죽고 싶은 걸까? 그, 아야야, 아, 아야, 으, 으, 네, 괜찮겠지, 꼭. 이렇게. 나, 이거 타고 가야겠다. 아야, 어, 아니, 내가 십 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된다니. 아니, 일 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되다니. 하, 일단 열심히. 아, 그래도 셀 수 있게 하면 연습해보자. 만들고, 어, 어. 직업은 박탈났지만 일단 나는 이제 배우로 살 거야. 살이 쪘잖아. 일단 다 이거 왜 옷이 없지? 위에 옷을 입고 이제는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수영을 으라차차차 으라차차차. 나는 뭐 이게 어울릴 것 같은데. 음. 왜지? 문 열려야 되는데 너무. 아, 열리네. 하? 하? 나비? 어, 귀여워. 슈슈슈슈슈슈슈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오, 백! 아, 힘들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백, 배가. 이거, 이거니. 힘들지 않냐, 이거 완전. 하, 이제는 이걸 해줘야지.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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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 둘, 셋. 아, 이거 했잖아. 비슷한 거. 하나. 아, 아, 이걸 들어야지. 차차차차차차, 으라! 차차! 으라! 차차차차차차, 으라! 차차! 으라! 차차! 으라! 차차! 으라! 차차. 뭐야, 살이 빠졌잖아. 이거 완전 로키비키. 엄청 많이 빠졌잖아. 응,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내 속바지가 왜 없지야? 망했다. 천천히 걸어가야지. 어, 잠깐만, 콜. 횡단보도로 가야지. 아, 바본가? 저 가까이 있었네. 음, 만드는 게 있네. 우와, 만들어볼까? 딱 한 개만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뭐를 넣을까? 음, 마시멜로. 우와, 맛있겠잖아. 딴집을 해가지고, 그리고 딸기로 해보면, 네, 그 누구지? 음, 나는 얘 좋아하겠다. 헤헤. 행복해. 아, 수영복으로 갈아입어. 들어가자!
예. 예, 잠깐만, 왜. 어? 아, 그냥 이걸 벗어. 일단, 수영복, 잠깐만, 너무나 짧, 오케이, 됐다. 음, 타보자, 예. 이런 거는 쉽지, 역시나. 흐. 음. 한, 아, 난 친구도 없는데, 멤버 딱 한 명밖에 없었지. 아, 이거 말고 못할까? 음. 아니, 혼자. 아, 아야야. 호잉. 한번 물총을 가져올까? 이거 끼고 밑에까지 갔잖아. 아, 잘 됐네. 후예 재밌다. 히히. 음, 이것도 해야지. 밑으로 싸기. 헤헤, 재밌다. 음, 음, 합격을 해볼까? 난 밤하늘에 시작해볼까? 합격해볼까? 음, 난 엄마한테 써야지. 내 친구한테 어떤 사람한테 누군 일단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싸고. 아, 아, 안 되겠다. 못하겠으니까 일단은 여기로 가자. 음, 여기서 되나? 음, 재밌다. 헤헤. 음, 음, 아, 무섭잖아. 음, 음, 뭐지? 아야야야. 아, 뭐야. 캬! 어디까지 온 거야, 도대체. 어, 아쿠아 이런 돈 내고 들어가야겠다. 헤헤.
도도도도도 도도도. 하, 사람이 들렸는데 다들 또 없고, 그, 사람도 없네. 어쨌든 돈 냈으니까 들어가야지. 음, 음, 귀엽잖아. 음, 가지고 가고 가지고 싶지만 어차피 돈 돈 쓰는 건 낭비니까. 거북이다 귀여워! 나랑 놀아줘! 아니 귀엽잖아 너무요. 오잉. 아, 음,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얘 무서운데. 뭐야. 별거 많이 없네. 힝. 음, 아, 끝이네.